오래 살고 싶다 하는 마음은 생명에 대한 본능입니다. 다 오래 살고 싶어 하죠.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이 다 인간의 로망이죠. 그런데 내가 안 죽으려고 애쓰는 사람은 없어요, 세상에. 나는 안 죽어야 되겠다. 뭐 진시황이 그렇게 했다 하지만은 참 그건 부질없는 생각이죠. 그러니까 죽는다는 건 다 알아요. 전제를 하고 살아요. 그러면서 아, 내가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다 하는 생각은 그건 정상적인 생각이에요. 그런데 종교가 뭘 가르쳐요? 안 죽는다는 걸 가르치고 안 죽는다는 걸 믿고 안 죽는다는 것을 위해서 신앙을 하는 것은 그건 뭐냐? 무지를, 지혜를 배우러 가서 무지에 빠지는 거예요. 예수님이 나를 믿으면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, 이 구절 때문이거든요. 이 앵무새 같은 구절이거든요, 이게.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, 그 말은 무슨 말이냐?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 생명이 있다는 걸 깨달는 거다, 이 말이에요. 너희들이 태어나서 성장하고 늙고 병들고 죽는 것은 당연한 자연의 이치다. 그런데 그 당연한 것 너머에 내 영혼은 영원히 죽지 않는 생명이다. 그 죽지 않는 생명을 깨달고 그것을 위해서 살아야 된다. 그걸 가꿔야 된다는 말이거든요. 예수를 믿으면 아, 내가 죽는 생명만 생명인 줄 알았는데 예수를 믿고 나서는 안 죽는 생명이 있었구나. 이 안 죽는 생명을 가꾸기 위해 사는 게 내가 사는 의미구나 라는 것을 깨달을 것이다, 이 말이에요. 그런데 뭘 가르친다고요? 죽는 생명 이것이 안 죽는다라고 가르친다, 이 말이에요. 죽는 생명이 이것을 안 죽는다는 걸 믿는다, 이 말이에요. 세상보다 더 무지하고 세상보다 더 비겁한 신앙을 하는 거예요. 세상은 그런 신앙을 안 해. 예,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다는 생각은 하는데 세상 사람이 나는 안 죽을 거야, 나는 안 죽을 수 있어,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. 세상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 천하의 예수를 믿으면서 안 죽는다고 믿는 게 종교에 와서 더 무식해졌다, 이 말이에요. 신앙 때문에 더 무식해졌다. 예수를 믿어서 안 죽는 게 아니라 예수를 믿으면 안 죽는 생명이 있다는 걸 깨달는다.